와, 진짜 이거 민폐 아니야?
일로 날라가야지.
민폐인데?
버려도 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, 얘들아, 한번 잡고 원기 한번 잡고 가자.
오케이. 여기서 찍겠습니다.
얘들아, 많이 힘들었겠지만 고생했어. 안 다쳤으니까 된 거야, 알았지?
예.
내일 올 때는 좀 더 좋은 조건에서 해보자 우리, 알았지?
예.
대신 준비되어 있으니까 다 되잖아.
예.
항상 선문들은 준비되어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. 알았죠?
예.
뭐야? 뭐냐? 네가 하지 내가 하냐?
죄송합니다. 오리지널로 가자.
선생! 아 뭐해? 아, 지금 뭐지? 선문대 아 태권도 아.
시범다.
선문대! 고생했다 얘들아. 한 명씩 와, 한 명씩. 고생했다.
좋습니다.
좋습니다. 고생했어. 야, 다 수고하셨습니다. 어, 시끄러. 고생했어. Good job. 감사합니다. 뭐 안 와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얘들아 이제 주병 야.
얘들아 이제 신입생 받을 준비를 해야 돼. 10월 7일 날이 실기거든.
감사합니다. 그렇지. 진짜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
미친년아.
예.
유튜브.
아 괜찮아.
감사합니다.
야, 좀 웃지 마. 내가 하는 계속 웃어.
감사합니다.
하이라이트 영상이 올라가.
안녕. 시범 끝나고 피자 먹으러 왔어요. 홈스테이 캔사스 홈스테이더라고. 맛있게 먹어볼게요.
안녕.
안녕.
오늘 시범 끝나고 이제 피자 먹고 집 와서 쉬는 중입니다. 오늘 시범 나는 부셨다고 생각해.
나도 만족.
나도 만족. 첫 번째 시범은 물론 두 번째 시범은 정말 잘했어요.
맞아요. 다들.
이게 브이로그지, 누워서 찍는.
맞지?
맞지? 그러면은 내일 쇼핑하고 다시 연락할게요. 안녕.
안녕.